구독을 누르면 선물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자, 이제 우루과이 가나와의 경기를 끝마쳤습니다. 우리 대표팀 선수들 끝까지 쏟아붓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국대 선수들은 어떤 축구화를 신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팀 주장 손흥민 선수, 글로벌한 아디다스 대표 모델이죠. 아디다스 X 스피드 포탈 플러스를 착용했습니다. 다음은 김민재 선수, 단종된 모델을 계속해서 신고 있습니다. 나이키 팬텀 베놈을 착용했습니다. 다음은 이강인 선수, 교체로 나와 번뜩이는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죠. 아디다스 X 스피드 포탈 플러스를 착용했습니다. 다음은 조규성 선수, 멋진 헤딩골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안겨줬죠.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십오를 신었습니다. 우리 김치 모드리치, 번뜩이는 플레이를 보여준 황인범 선수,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쓰리 베타를 신었습니다. 안정적으로 수비와 빌드업을 보여준 김영권 선수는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쓰리를 신었습니다. 빌드업의 핵심 선수라고 볼 수 있는 정우영 선수, 나이키 티엠포 레전드 나인을 신었습니다. 모든 걸 쏟아붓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 김진수 선수, 푸마 울트라 얼티메이트를 신었습니다. 오른쪽 윙백에서 믿음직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김문환 선수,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십오를 신었습니다. 다음은 이재성 선수, 우루과이전 정말 클래스 있는 플레이를 펼쳤죠. 나이키 팬텀 지티 투를 신었습니다. 왕성한 활동량이 무엇인지 직접 보여준 나상호 선수, 미출시 제품인 미즈노 알파 축구화를 신었습니다. 우리 팀 넘버원 수문장 빌드업의 시작인 김승규 선수, 아디다스 코파 센스 점 일을 신었습니다. 한 방이 있는 만큼 다음 경기가 기대되는 황의조 선수, 아디다스 X 스피드 포탈 점 일을 신었습니다. 다음은 정우영 선수, 나이가 어린 만큼 앞으로의 성장이 더 기대되는 선수죠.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나인을 신었습니다. 후반 막판 교체지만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권경원 선수, 미즈노 모렐리아 투를 신었습니다. 앞으로 더 멋진 활약을 기대하는 권창훈 선수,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나인을 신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안정적인 플레이를 펼친 손준호 선수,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쓰리를 신었습니다. 경기에 출전한 선수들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조규성의 멀티골이 터지면서 정말 기뻤는데 아쉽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보는 우리도 아쉽지만 뛰는 선수들은 얼마나 더 아쉬울까요? 분명 잘한 부분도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끝날 때까지 대표팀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와 에너지를 전달해 줍시다. 혹시 모르죠? 지난 월드컵 마지막 경기처럼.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